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육일 목요일 오후 한 시 오십삼 분입니다. 어, 어제는 딱히 큰 자리 말고는 그림이 그려진 게 없어서 얘기를 한 게 없었었는데, 제가 뭐 단톡방에서 원래 보통 이런 거를 설명해 드리진 않는데 어, 요즘 장이 어려워서 이걸 설명해 드렸었습니다. 보시면 이게 전체적으로 폴링 웨지 그림이죠. 여기에서 작은 그림으로 제가 라이징 웨지를 그려드렸어요. 이게 뭐 당연하겠지만 그냥 여기서 쇼타라는 이야기예요. 이게 아마 이해가 안 되셨으면 조금 힘드실 텐데, 어, 그리고 나서 이렇게 떨어졌죠. 어, 쇼치고 뺐습니다. 십 퍼센트 남겨놨습니다. 동일하게 단타 관점으로 접근했기 때문에 십 퍼센트를 남겨놓고 전부 팔았다, 이렇게 말씀드렸고 바로 생방송을 켰습니다. 어, 그리고 지금 현 구간 네 시간 상승 divergence가 떴는데, 에, 뭐 저도 압니다. 근데 이게 떴는데 이 그림을 올렸다는 건 그거랑은 상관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러니까 네 시간 상다 떠서 올라간다, 그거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. 애초에 그러면 네 시간 상다가 떴으면 이게 더 이전에 떴었으니까 이런 그림을 안 올렸겠죠. 폴링 웨지, 라이징 웨지 이런 그림을 안 올렸겠죠. 어, 지금 같은 경우에는 주봉은 뭐 계속 내리고 있고 일봉은 처음으로 양봉이 하나 떴습니다. 뭐 일봉 양봉 하나 떴으니까 변곡 발생이다, 이건 알 수가 없어요. 나오는 걸 봐야 됩니다. 당연하겠지만 열두 시간 봉에서도 장악형 캔들이 나오긴 했어요. 얘가 만약에 오른다 할지라도 열두 시간 봉 캔들이나 일봉 캔들 같은 경우에는 밑꼬리 작업이 있기 때문에 오른다 하더라도 내렸다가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늘 말하는데 그 여기 일봉 몸통 라인, 아, 이것 좀 가로저항 그냥 치세요. 이게 중요하거든요. 이걸 제가 증명을 한번 해드릴게요. 이거 뭐 안 쳐, 안 치셔도 상관이 없는데 뭐 제 돈이 아니어서 이제 이런 핵심 구간인 거를 이런 거를 통해서 볼 수 있죠. 예, 저도 여기서도 어제 생방송에서 어제 뭐 생방송에서 거의 뭐, 예, 저도 뭐 이런 걸 좋아하진 않는데 이거를 좀 설명을 시켜드릴게요. 아, 이 가로줄 하나로 매매를 한 거고요. 다시 올라오고 되돌림에서 숏을 탄 겁니다. Covest에 있는 스피드 주문이라는 툴을 써서 한 번은 여기서 긁었는데 안 긁혀가지고 어, 시장가로 긁으려다가 수수료 때문에 어, 올라왔을 때 여기서 숏을 타고, 어, 이십 퍼센트 수익 줄 때 이십 퍼센트 털고 여기서 구십 퍼센트 턴 다음에 본전 로스 걸었습니다. 어, 원래는 수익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면 지금 같은 장에서는 구십 퍼센트씩 팍팍 털어야 되는데, 어, 그렇게 안 한 이유는 좀 내려갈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매매를 한 겁니다. 어, 하시다 보면은, 어, 일, 일봉 몸통 마감 이게 왜 중요한지 알게 됩니다. 저도 이때 좀 더 내릴 줄 알았는데 만약에 제가 안 자고 있었으면 이런 데서 롱을 탔겠죠. 왜냐면 손익비가 좋으니까. 에, 이렇게 뭐 한 시간 봉 정도로 봤을 때 뭐 저희가 다 알고 있는 패턴이죠. 나오면 이런 식으로 폴링 웨지는 상방으로 원래 돌파하는 패턴이 맞습니다. 뭐 여기를 줄지 안 줄지는 몰라요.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것도 있고 상황에 따라 다른데, 아, 위에 저항이 많고 시장이 매우 약세장이기 때문에 예측이 아니라 나오는 걸 보고 대응을 해야 합니다. 아, 일단 정모 자리 조금 알려드릴게요. 다 오픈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지금 장이 또 어렵다 보니까 아, 정모 자리를 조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아, 일단 첫 번째 정모 자리 여기 선 이은 이 구간이 되겠죠. 아, 한 번에 뚫기는 힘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아, 비, 비트코인 태초말 고점, 여기도 이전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정모 자리가 되겠죠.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뭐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. 그동안 설명을 계속 했었으니까. 여기, 여기 자리랑 여기도 태초말 상승 추세 뭐 이런 것들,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오면 타점이 되는 거고 안 내려오면 뭐 그냥 안 하면 되겠죠. 그리고 이더도 똑같습니다. 이렇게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런 데에선 다시 또 지지가 뚫렸기 때문에 강한 또 저항이, 아, 여기도 또 정모 자리가 될 수 있겠죠. 테더 도미넌스 관점으로 말씀드리자면, 아, 늘 말하지만 테더는 비트코인이랑 decoupling이죠. 어, 어느 정도는 지켜줬어요. 근데 이제 조금 테더의 신뢰도는 잘 모르겠습니다. 여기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은 비트가 더 내려갈 수도 있다. 내려가는 게 불가능하진 않다. 어, 알려줄 수 있는 지표가 되겠죠. 뭐 나스닥도 큰 view로 봤을 때 이렇게 하락 쐐기형이에요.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런 끝에 안 주는 게 패턴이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갈지는 어, 나와봐야 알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패턴이라는 게 결국 나와봐야 아는 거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게 맞습니다. 예측하는 게 아니라 나오는 걸 보고 대응해야겠죠. 아, 그리고 씨엠이 갭도 지금 이렇게 뚫려 있는 상태예요. 아까 영상 찍을 때보다 지금 좀 좁혀졌는데 요만큼, 요만큼. 이게 항상 똑같습니다. 씨엠이는 위아래 거의 보통 다 열려 있어요. 위아래 다 열려 있다. 지금 조금씩 채우려고 하는 의지가 보일 수도 있겠네요. 지금은 뭐 그림이 그려지는 중이기 때문에 뭐 오를 거 같냐 내릴 거 같냐 이러면 할 말이 없습니다. 저도 그 그림이 나왔을 때는 제가 아, 여기서는 오를 확률이 높습니다, 내릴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지금 뭐 중간 자리에 있잖아요. 아, 여기 하락쐐기형에 상승쐐기형으로 올라왔을 때 그때는 제가 이제 여기에 숏을 볼 수 있는 근거가 됐었지만 지금은 뭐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뭐 알트코인 구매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알트코인은 제가 늘 말했다시피 해시리븐 영상을 걸어 놓을게요. 기간 분석한 거 있거든요. 아, 오 주에서 십 주 기간이 정해졌다고 했죠.
만약에 근데 그럼 오르면 어떻게 할 거야 라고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. 아, 저는 별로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. 아, 왜냐하면은 비트 선물이 더 편하기 때문에 저를 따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그리고 buy 시그널 때 사도 제가 봤을 때 늦지 않거든요. 아니면은 빨간색 선이 어느 정도 다 없어졌을 때 어, 사도 전혀 늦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바닥 저점 매수에 대한 욕심은 없기 때문에 어, 사라고 하는 유튜버나 어, 주변 지인들이 있다면 그냥 사시면 됩니다. 어, 이거에 대한 책임은 본인이 다 짊어져야겠죠. 아무튼 저는 그냥 지금 비트 선물하는 게 더 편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. 이것도 동일합니다. 만약에 이런 구간이 오면, 그러니까 지금 이게 떨어진다 그거라기보다는 어, 이런 구간에 오면 또 타점이 될 수 있겠죠. 단기적으로라도. 그리고 이렇게 떨어질 거니까 오른다면 이렇게 오를 거고. 그러니까 공통 자리 같은 게 있어요. 그런 데서는 조금 크게 들어가도 되고, 그런 데가 아닌 데서는 이제 본인이 보는 방식으로 매매를 하는 게 맞겠죠. 왜냐면 뭐 지금 제가 하는 게 뭐 리딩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나오는 거 보고 대응하고 방향이 지금 어떻게 갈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, 아, 지금 시장에서 아무튼 예측 매매를 하는 건 되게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고, 어, 뭐 소신 발언을 하자면 지금 파동 매매는 조금 많이 어, 위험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근데 본인이 해서 지금 백전백승이고 돈 잘 벌고 있으면 계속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, 어, 저도 파동을 과거에 했었지만 어, 그렇게 좋았던 기억이 없었기 때문에 본인이 뭐 좋아하는 방식으로 그 매매 방법에 맞게 매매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캔들 하나당 변동성이 되게 크기 때문에 지금 소액으로 배율을 좀 줄이시는 게 맞습니다. 이렇게 지금 캔들 하나 보면은 한 캔들 십오 분짜리가 일 퍼센트씩 왔다 갔다 하잖아요. 이게 엄청나게 변동성이 크다고 볼 수 있거든요. 이런 거에 또 맞게 대응하면서 매매하시는 게 맞지 않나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